샬롬, 속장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영상으로 두 주분의 속회 공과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속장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고요. 화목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속회 공과도 가정에 관한 말씀을 또 나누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속회 가정들 모두가 회복되는 그런 은혜도 열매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이번 주에 나눌 속회 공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가정 설계도입니다. 성경 본문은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여러분, 이삭의 가정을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예를 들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가정의 설계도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가정 행복은 시작이 됩니다. 가정을 내가 세워가고 내 설계도대로 가정을 지어간다면 많은 한계에 부딪힙니다. 갈등이 일어나고 깨어짐을 경험하고 상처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우리 속장 여러분들이 확실히 먼저 마음에 각인시켜야 될 것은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정말 최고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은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세워진 가정이다 라고 하는 걸 속장 여러분들이 먼저 인지하시고 이 부분을 우리 속도원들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삭의 가정, 우리가 이삭의 가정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 그거예요. 네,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제 번제로 드리는 그 과정을 보면 이삭의 입장에서는 아무런 어떤 항변도 하지 못하고 아버지의 권위, 아버지의 믿음에 따라서 본인이 죽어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부분을 깨닫게 돼요. 첫째는 내 취향대로 자식을 양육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 또 아브라함의 생각이 있지만 또 이삭의 생각과 믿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믿음의 부모는 내 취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 자녀를 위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눈높이로 자녀를 양육해야 하고요. 또 하나는 자녀를 자라게 하시는 분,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게 부모 입장에서 부모의 기대대로 우리 자녀들이 쓰임받고 그 위치에 오르느냐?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 자녀를 세워주시고 축복하시고 미래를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세 번째는 자식의 불신앙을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 부분은 우리 부모님들이 한결같은 기도 제목일 거예요. 지금 불신앙의 교회에 나오지 않는 그런 자녀들이 있다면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실 텐데 끝까지 기도줄 놓지 마시고 자녀들이 믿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또 하나, 오늘 아브라함의 그 이삭의 가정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누구인가? 어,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는 너무 성격이 정반대입니다. 이삭은 내성적이고 소심한 반면에 또 리브가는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삭의 가정이 오히려 어떤 조화가 이루어지고 믿음의 명가로 세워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가정에 부부가 서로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다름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세 번째는 문제 없는 가정은 없다. 이것을 우리 이삭의 가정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사실 이십오 년 만에 아들 이삭을 얻었지만 이삭도 자녀가 없었어요. 이십 년 만에 자녀를 얻게 됩니다. 어쨌든 가정마다 다 어려운 점들이 있어요. 뭐 자녀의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에, 그렇지만 오늘 이삭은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지 않았을 때 그 부분을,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어, 말씀을 합니다. 기도 제목이 되었던 거죠. 어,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로 모든 것들을 극복해내고 또 채워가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제 아, 말씀 적용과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봅니다. 아, 당신의, 당신은 나의 자녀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 잠시 하나님이 맡기신 것이라는 것을 언제, 어떤 순간에 깨닫게 되었나요?
한번 이 부분을 우리 속도원들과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당신은 부부가 다르다는 것이 감사인가요? 불평인가요? 당신은 남편, 아내의 다른 점을 존중해 주는 편인가요? 어떠세요? 이 부분 한번 서로 우리 속도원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두 번째 오월 삼십일이죠. 어, 마지막 주에 나눌 속회 공과 아, 이어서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화목한 가정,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우리 마지막 주에 나눌 어, 이 말씀, 뭐 가정의 달 이제 끝날이지만 이 부분을 한번 서로 속도들과 나눠보세요. 우리 가정은 화목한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가정이 화목하기를 원하세요. 그게 에덴의 모습이었고, 이 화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하나님의 질서, 또 하나님의 어떤 향기가 나는 그런 조화로운 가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가정이 어쨌든 오월 한 달 갈등과 깨어짐이 회복되고 서로 하나 되는 화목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가정의 화해의 어떤 사명자로 부르셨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우리 가정을 화목해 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첫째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께서. 아, 가정은 내가 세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최초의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세워주셨습니다. 야, 우리가 지금 남편과 아내가 서로 만나고 자녀를 통해서 가정이 이루어진 것도 이게 내가 계획해서라기보다도 어, 아내를 남편을 만난 것도 내 자녀를 얻게 된 것도 이건 하나님의 섭리 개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쨌든 나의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하는 걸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목 때문에 우리는 가정이 화목해야 합니다. 가정이 불화하고 자꾸 갈등이 일어나면 반드시 믿음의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남편과 아내가 서로 자녀들이 싸우고 교회 와서 예배드릴 때 마음이 편하던가요? 기도할 때 마음이 편하시던가요? 안 그렇죠? 가정이 행복할 때 믿음에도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가정이 화목할 때 더 돈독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 화목한 삶을 위한 지혜, 팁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자면 우리 가정이 화목하기 위해서 먼저 나 자신을 돌아보는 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갈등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있을 때 너 때문이야 라고 하지 말고 나의 문제는 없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가정 화목을 위해서는 달라져야 합니다. 어떤 내가 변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내 남편과 아내, 내 자녀를 위해서 내가 옳다고만 주장하지 말고 나의 부족함, 연약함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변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야 가정이 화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인내하고 소통해야 합니다. 가정의 갈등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도 서로 들어보고 또 저 사람의 어떤 마음은 어떠한 상황인지 그런 부분들을 서로 파악하며 소통하고 또 인내하며 기도하는 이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가정은 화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말씀 적용과 나눔, 화목한 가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이런 질문을 한번 우리 속도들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아, 첫째는 당신의 가정은 화목합니까? 지금 불화와 갈등의 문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떻게 신앙적으로 해결해야 할까요? 한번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의 가정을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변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한번 우리 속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어, 뭐, 이 광고 이 부분은 이제 매주 주일날 광고가 잘 되어지고 있으니까 또 속회 공과를 참조하셔서 어, 그 주에 어떤 해야 할 광고들을 서로 어, 나눠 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속회 공과는 이번 주 이제 우리 전교인 한마음 축제 때문에 공과를 못 가지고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교회 로비에 또 홈페이지에 속회 공과가 올라 있으니까 교회 로비에 오셔서 가지고 가시든지 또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두 주분의 공과 교육을 마칩니다. 우리 속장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또 여러분들의 가정이 행복하십시오.
샬롬.